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백삼십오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육십사 장 사 절입니다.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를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한 신을 옛부터 들은 자도 없고 귀로 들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었나이다. 아멘. 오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분주할수록입니다.
이 아침에 주님의 음성입니다. 분주할수록 나와 함께 보내는 구분된 시간이 너에게는 더 필요하단다. 많은 사람이 나와 함께 보내는 시간은 자신들이 감당할 수 없는 자신에게는 사치라고 생각하지. 결과적으로 스스로의 힘으로 살고 일하느라 결국 힘을 모두 소진하게 되는 거야. 그때가 되면 도움을 구하거나 아니면 상한 마음으로 나를 떠나기도 하는구나. 나와 걸으며 모든 상황에서 나를 신뢰함이 훨씬 더 나은 선택이란다. 이렇게 살면 일은 덜 하면서 훨씬 더 많은 일을 이루어낼 수 있지. 서두르지 않는 너를 게으르다고 평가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 훨씬 더 많은 사람이 너의 평화로움으로 인해 복을 받게 될 거란다. 네가 나와 함께 빛 가운데로 걸으면 너를 바라보는 이 세상에 나를 드러내게 될 거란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조용히 눈을 감아 보십시오. 얼마나 바쁘십니까? 그 바쁜 시간 속에 주님과 함께 보내는 시간은 얼마나 되십니까? 왜 그 시간은 없는 걸까요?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 공부 좀 같이 하시겠어요? 목사님, 제가 요즘 너무 바빠서요. 차마 그 시간을 낼 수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기도회 좀 같이 하시겠어요? 제가 너무 요즘 분주해서요. 저한테는 그렇게 사치스럽게 쓸만한 여유가 없습니다. 주님과 함께 보내는 구분된 시간을 나에게는 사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너무 바쁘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바쁜 일 다 스스로 하고 나서 좀 여유가 생기면 주님께 나아가서 기도도 하고 성경 공부도 하겠습니다. 말을 하곤 하죠. 그러나 그런 일을 다 마친 다음에 찾아오는 주님과 함께 할 만한 시간은 없습니다. 분주한 사람은 계속 분주합니다. 시간을 내는 사람은 아무리 분주해도 구분해서 내는 것입니다. 분주하다고 시간을 못 내는 사람은 만신창이가 돼서 도저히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서야 주님을 찾습니다. 혹은 주님을 원망하며 떠나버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주할수록 주님을 찾고 또 찾아야 됩니다. 분주함을 내려놓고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귀한 시간입니다. 훨씬 더 많은 것을 효과적으로 이루어내는 방법입니다. 나와 나의 평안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평화를 누리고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분주함을 잠시 내려놓고 오늘은 주님과 동행하는 시간을 구분해서 내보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주님, 분주할수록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시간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